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15일이죠. 예, 11월 15일 날 제가 청와대 분수대에서 시위를 하고 또 여기 서울 서부지방검찰청에 왔습니다. 예, 서울 서부지방검찰청에 왔는데, 예, 여기서도 알아보랐죠. 지금 이게 군포와 군포경찰서와 그리고 또 이 안양지청하고 서울중앙지방검찰청에서 이 검사들이 불법을 하는 거예요. 사건 처리를 불법으로 해요. 불법. 예, 불법으로 그냥 하다가 이게 살인미수 방화가 정말로 9달이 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서울 서부지방검찰청에 왔었죠. 왔는데 여기서 고소장 집을 했는데, 여기는 불법을 하지 아니할 줄 알고 여기 왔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법대로 사건 처리해주려 여기 벌써 왔는데, 그러면 이 검사들이 바로 법대로 사건 처리를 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법대로 사건 처리를 할 의무가 있어갖고 왔는데, 여기 왔는데, 말이 지난주 목요일 날, 마포로 타관이송을 했다는 거예요. 예, 마포로 타관이송 했다는 것인데, 이게 타관이송도 마포로 타관이송하는 게 불법이죠. 마포로 타관이송 했다는 게 불법이에요. 예, 마포로 타관이송이 불법이에요. 예. 타관이송 마포경찰서로 불법, 이게 불법이죠. 무슨 타관이송 마포로 합니까? 경찰서이 불법이죠. 그런데 이게 당연 제대로 하려면 서울 서부, 예, 지방검찰청이나 다른, 예, 검찰청에 지금의 타관에서 하는 것은 맞지요. 타관에서. 근데 이게 불법으로 하고, 지난 목요일 날 회계담에 내가 이 마포, 서울 마포 경찰서에 가봤어요.
마포경찰서에 가봤는데 뭐 이게 접수가 됐으면 이게 뭐가 접수가 됐으면 이게 서울 접수가 됐으면 봤는데 예, 거기 안 왔다는 거야. 안 오고 이게 여기 와서 알아보라 해서 예, 거기에 이게 쉽게 말하면 이게 타관이송이라 보내지도 않으면서 타관이송에다 보냈는가 봐요. 예, 이게 김지연 검사 여기도 이게 불법을 하네요. 예, 서울 서부지방검찰청에서도 불법을 하고 있어요. 불법을 하고 있어요. 불법하면 됩니까? 김지연 검사 법대로 사건 처리할 의무가 있어요. 법대로 사건 처리해야 할 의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타관이송하려면 제대로 해. 타관이송하려면 제대로 고소장하고 수사 처리하고 범인들과 제대로 예, 타관이송해. 김지연 검사실 예. 그래서 예, 제대로 하고 그리고 마포경찰서를 예, 그걸 좀 보내서 수사를 더 할 것 같으면은 수사 중인 상황에서 예, 수사 중인 상황에서 요 마포경찰서로 보내. 수사 중 상황에서 마포경찰서 보내든지 그 수사를 더 해. 두 가지 빠졌어요. 김지연 검사 청탁죄 빠졌어요. 청탁죄 빠지고 살인미수 방화 그 수사를 안 했어요. 수사를 완전히 하고 타관이송을 하든지 이제 수사 중인 가운데서 마포경찰서 보내든지 그러게 법대로 사건 처리해 주세요. 그러면 예, 서대 서울 서부지방검찰청도 검찰청 김지연 검사 법대로 사건 처리해야 할 의무가 있어요. 법대로 사건 처리해야 할 의무가 있어요. 그러므로 불법 범죄하지 마세요. 불법 범죄하지 말고 법대로 사건 처리를 하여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김지연 검사 법대로 사건 처리를 해주세요. 내가 저 서울중앙지방검찰청하고 안양지청에 법대로 사건 처리 안 해가지고 또 이렇게 서울 서부지방검찰청까지 왔는데 저희 서울 서부지방검찰청까지 이 법대로 사건 처리를 안 하면 어떻게 합니까? 법대로 사건 처리를 해야 할 의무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법대로 사건 처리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법대로 사건 처리를 해주세요.
뭐 법대로 사건 처리를 해주는 게 당연한 거죠. 법대로 사건 처리를 해주세요. 저쪽에는 서울 서부지방검찰 법원 있고요. 여기는 검찰 종합민원실 여기 있잖아요. 예, 예, 있고. 예, 예, 여기 서울 서부지방검찰청 법대로 사건 처리를 해라. 불법 범죄자 법대로 사건 처리를 해. 서울 법대로 사건 처리를 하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하죠. 예, 당연하지. 서울 서부 법대로 사건 처리를 하길 바라겠습니다. 수사를 안 한 것 수사를 하고, 예, 수사를 사건 처리를 하길 바라겠습니다. 불법하지 마세요. 불법하지 마세요. 불법하게 여기서 잠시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